채린이 언니, 유리발 아픈데 언제까지 걸어가야 하는 거야? 유라, 여기 요즘에 제일 핫한 곳이거든. 엄청 놀랄 거야. 유리 빨리 가든 놀라보고 싶어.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요, 바로바로 탕후루 빙수를 파는 곳입니다. 탕후루도 맛있고 빙수도 맛있는데 탕후루 빙수가 나왔다고? 이건 못 참지. 오구오구 우리 유리 눈이 초롱초롱해졌잖아. 늦게 가면 다 팔려서 없다니깐 빨리 가자.
축하드려요. 오픈 후 첫 번째 손님이시군요. 오늘 판매하는 마지막 빙수는 공짜입니다.
우와, 뭐라고요? 공짜라고요? 유리는 공짜가 너무 좋아. 사장님, 저희 빙수 빨리 주세요.
기다리시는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오늘 빙수는 재료 소진으로 종료하겠습니다.
내가 한 시간을 넘게 기다렸는데 이제 와서 재료 소진이라고?
네, 정말 죄송하지만 재료가 없어서요. 내일 다시 찾아와 주세요.
잠깐, 그럼 그 꼬마들은 왜 들어가는 거지?
이분들이 마지막 손님이시거든요.
아저씨 그만 포기하세요. 그러게 조금만 일찍 오시지 그랬어요. 유리는 빨리 왔으니까 먹고 갈 거요.
야, 이 꼬맹이들아, 너네들은 부모한테 예의도 안 배웠냐? 빨리 어른한테 양보하지 못해.
우리 엄마는 음식 뺏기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 엄마는 내 음식도 다 뺏어 먹어요.
보통 녀석들이 아니잖아. 잠깐만, 혹시 너 경숙이 딸 삐체린 아니니?
뭐뭐야? 우리 엄마 이름이랑 내 이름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이놈아, 내가 경숙이 소꿉친구야.
유라, 우리 엄마한테 걸리면 집에서 쫓겨날지도 몰라. 그게 무슨 소리야? 언니가 집에서 왜 쫓겨나? 저번에 엄마 친구인 줄 모르고 까불었다가 들켜서 쫓겨날 뻔했단 말이야. 이번에는 진짜로 쫓겨날 거야. 우엥, 그럼 진짜 빙수 못 먹는 거야?
경숙이한테 전화하기 전에 아저씨한테 양보해야지, 채린아.
아이, 정말 너무 억울하잖아. 무슨 방법이 없을까? 언니, 우리 김교관님한테 전화해보자. 네, 뭐라고요? 지금 제주도에 있으시다고요? 김교관님이 왜 제주도에 있는 거야? 제주도에서 조랑말들을 참교육 중이시래.
아저씨 핸드폰 들었거든. 진짜 마지막 기회야.
아이씨, 알겠다고요, 아저씨. 유라 언니가 그냥 탕후루 사줄게. 다른 곳으로 가자. 아저씨는 악당이에요. 우엥.
잠깐 거기 멈춰.
야, 할머니다.
너 이놈 어려서부터 친구들을 괴롭히더니 아직도 이러고 다니는 거냐?
그게 아니라.
김교관이 없어서 안 그래도 청소할 게 많았는데 잘 됐다. 너 이놈 빨리 따라와라.
우와, 역시 할머니가 최고야. 그런데 유라, 아까 할머니 보고는 왜 인사 안 했어? 응, 나 그 할머니가 누군지 모르는데. 무슨 소리야? 우리 할머니잖아. 나 저런 할머니 몰라. 그리고 우리 할머니 이름은 영미인데. 뭐야, 설마 유리가 태어날 때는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이 세상에 안 계시는 거야?